네, 오늘은 수도권 30분 거리입니다. 아산 테크노밸리 산업단지 직주 근접, 정말로 가성비 좋고 활용도 높은 상가주택, 저렴한 상가주택. 네, 지금 보고 계신 건물입니다. 화면 가운데 1층에 상가가 50평 정도 되고요. 투룸이 6개, 원룸이 4개입니다. 네, 테크노밸리 상당히 위치 좋습니다. 네, 다가구촌 바로 초입에 코너각지, 더군다나 우리 건물 3층 건물인데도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는 앞마당 널찍한 건물입니다. 네, 2018년 준 신축 상가 포함해서 11세대 아산 첨단 테크노밸리 다가구촌, 네, 직주 근접입니다. 네, 보시는 시내 접근성도 상당히 좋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대지가 약 150평 가까이 됩니다. 네, 3층 상가주택입니다. 네, 상가 원투룸 포함해서 11세대, 한화, 현대, 삼성 등 이제 대기업뿐만이 아니고 또 이쪽에는 이제 삼성 반도체라든가 한화, 그 다음에 현대차 관련 중소 중견기업 약 500개 기업 정도 현재 입주해서 정상 영업 활동을 하고 있는 그런 지역입니다. 바로 다가구촌, 위치 좋은 곳에 코너각지, 대지 150평대 2018년도 널찍한 앞마당 주차장 10대 이상 확보된 건물입니다. 네, 3층 건물인데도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을 정도로 상당히 이제 경쟁력 있고요. 보시는 바와 같이 주차장 너무 잘 되어 있는 건물입니다. 네, 건물 안으로 들어왔는데도 굉장히 내부가 밝습니다. 네, 남향 배치 건물입니다. 네, 층고도 높고, 네, 확실하게 공간감 있는 건물로 소개를 해드릴게요. 네, 층고도 상당히 높습니다. 네, 승강기 현재 보고 계십니다. 3층부터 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3층에 올라왔습니다. 5가구씩인데요. 3층 5가구, 2층 5가구입니다. 5가구 중에 이제 3가구씩이 투룸이기 때문에 세도 600만 원 이상 나오는 건물입니다. 네, 투룸이 3개, 안쪽에 원룸 2개. 네, 현재 우리 건물 11세대 전체 공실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내부는 찍지는 못했는데요. 현장 방문해 주시면은 제가 세입자, 건물주와 약속 잡아서 좀 보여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18년도 건물 엘리베이터 설치되어 있는 3층 상가주택, 1층에 상가가 이제 50평이 넘으니까 1층 상가 이렇게 영업하실 분들 전화 주시면은 제가 자세하게 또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옥상도 올라왔는데요. 여기는 창고 자리고, 네, 보시면은, 네, 산단 초입에 상당히 위치 좋은 곳에 위치하고 있는 3층 상가주택인데요. 방수 상태도 뭐 최근에 한 건 아니지만 뭐 크게 하자 없이, 누수 없이 잘 운영되고 있는 건물입니다. 네, 핸드레일도 상당히 좋습니다. 네, 이제 2층인데요. 2층도 보면 5가구, 투룸이 3개, 안쪽 3개, 여기가 투룸입니다. 네, 코너 각지 마당 널찍하고 승강기, 상가 50평, 대지도 150평 정도 되는 투룸 위주 11세대, 정말로 활용도 높은 실속 있는 매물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